안녕하세요. 아로낭 테크튜브 아로낭입니다. 오늘은 구입은 안 할 거지만 그래도 한번 보고 싶다 생각하게 만드는 애플 신형 맥북 프로 외관 디자인 쭉 훑어보고 왔습니다. 맥북 프로의 첫인상을 오랜만에 보급형 신체에 좀 써서 표현하자면 이 매트 실버의 실키한 디자인, 엘레강스하면서 레트로한 사이드 엣지, 마치 과거 G4가 다시 리본한 듯한 믿지 못할 unbelievable 노트북. <laughs> 뭐 웃자고 한 얘기입니다. 우선 이제 하다하다 노트북에도 노치를 넣었냐며 발표 당시 엄청 까였던 이 맥북 프로의 노치, 실제로 보면 그렇게 거슬리거나 더욱이 치명적인 약점이라고 하기엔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상단 메뉴바 부분의 일부를 차지하는 거기 때문에 실제 사용상에 있어서는 전혀 문제가 될 게 없어 보였습니다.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공간 활용이 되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암튼 이 무턱대고 깔만한 부분은 전혀 아니었어요. 저는 오히려 이 부분 사이드와 바닥이 만나는 모서리에 난 이 구멍, 정식 명칭을 흡입구라고 해야 될까요? 이게 노트북을 두 손으로 들면 이 부분이 좀 날카롭게 손에 닿더라고요. 시스템 구조상 뭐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겠지만 분명히 좋은 느낌은 아니었습니다. 이 노트북 오른쪽에는 SD 카드 슬롯이 있는데요. 예전에 한참 사진할 때는 카드 슬롯이 있고 없고 정말 많이 따졌었는데 아무튼 좀 반갑고, 왼쪽 3.5mm 이어폰 단자는 이어폰 임피던스를 자동 감지해서 그에 맞게 출력을 해주는 이 속칭 적응형 이어폰 단자가 탑재가 됐습니다. 애플이 잘하는 디테일한 기술이 맥북 프로에도 반영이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렇게 새로운 건 아니지만 이 터치 아이디 버튼이 키보드 오른쪽 가장 끝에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. 하단 베젤은 사이드와 같은 두께로 마감 처리된 걸 볼 수 있습니다. 옆에 있던 아이패드 12.9인치와 이 베젤을 비교해보면 확실히 얇아졌다는 게 체감이 되시죠. 아시다시피 신형 맥북 프로의 디스플레이에는 아이패드 12.9인치와 똑같은 Liquid Retina XDR 디스플레이에 이 프로모션도 똑같이 들어갔습니다. 각도가 달라서 정확한 비교는 아니지만 이 맥북 프로의 디스플레이가 좀 더 화사한 느낌이 들긴 했어요. 맥북 프로 14인치와 아이패드 12.9인치 정면 비교샷인데요. 이 화면 크기 자체는 뭐 크게 차이 나는 것 같진 않았는데 뭐 개인적으로는 저 넓은 trackpad가 굉장히 부럽긴 하더라고요. 혹시나 하고 스피커 비교도 해봤는데요. 이 16인치는 완전히 넘사벽이었고 14인치와 아이패드 12.9인치 중에서는 물론 14인치가 좀 더 좋긴 했지만 아이패드 역시 뭐 비빌만한 성능은 충분히 됐습니다. 이 16인치 스피커는 제가 그동안 들어본 노트북 스피커 중에서는 가장 좋았습니다. 뭐 그냥 탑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그리고 이번 맥북 프로 만져보시는 분들 공통점이라면 이렇게 손으로 들고 무게감을 많이 비교해 보시는 건데요. 16인치는 이게 이걸 가지고 다닐 생각을 하니까 답이 안 나오긴 하더라고요. 무게는 14인치가 딱 맞았는데 아이패드 프로하고 또 비교를 하고 나니까 그래도 아이패드보다는 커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마 구입 예정이신 분들도 이 사이즈 고민 많이 하실 겁니다. 이동이 잦은 환경인지 이동할 때 차량을 이용하는지 이런 거 정말 꼭 한번 생각해 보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. 16인치가 정말 다 좋은데 무게가 아쉬워요.
저는 뭐 이렇게 고성능 노트북을 쓸 데가 없어서 사실 지금 사용하는 M1 아이패드 프로 12.9인치도 차고 넘치기 때문에, 근데 맥북 프로 실제로 보니까 노트북이 갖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건 정말 오랜만이었던 것 같습니다. 성능이야 굳이 말할 필요도 없이 현재 출시된 노트북 중에서는 탑이라고 봐도 되겠고, 거기에 디자인도 이렇게 잘 뽑아버렸으니까 사진이나 음악 또 영상 작업하실 분들의 작업용 노트북으로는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겠다 싶습니다. 그냥 정말 가볍게 쓰기에는 이 14인치 기본형 모델도 나쁘지 않아 보이긴 했는데, 그나마 가격이 좀 비싸서 이게 오히려 다행인 것 같아요. 가격이 조금이라도 어정쩡했다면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. 나도 모르게 질러버렸을지도 모르겠다 생각하니까, <laughs> 예. 자, 오늘은 맥북프로 신형, 성능은 굳이 비교할 필요도 없는 제품이라 디자인 위주로 좀 살펴봤는데요. 개인적으로 아까 그 모서리 부분이 좀 날카롭게 느껴졌던 거, 그게 좀 아쉽고, 나머지는 디자인적으로는 크게 나무랄 데 없는 노트북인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감히 조언 한마디 드리자면, 이 맥북프로 구입할지 말지 애매한 분들 계시죠? 이거 근처에 가지도 마세요. 예, 견물생심, 바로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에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